암 진단 후에 다양하게 분출되는 감정 파편들에 휘둘리지 않도록 하여 저절로 치유 호르몬이 생성되도록 하여서 현재 옥천봉은사에서 감정 치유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현진 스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암 진단을 처음 받는 환자들은 단순히 병명을 듣는 것이 아니라 죽음의 실체를 눈앞에서 맞닥뜨리는 감정적 경험을 하게 됩니다. 머리로는 언젠가는 죽는다는 걸 알고 있지만 체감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암이라는 선고를 듣는 순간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죽음의 공포가 엄습해옵니다. 대부분 암 선고를 받게 되면 초기에는 설마 내가 이게 부정을 하는 단계가 있고요. 그것이 왜 하필 나야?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라는 이제 분노의 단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이구나 라고 하는 우울, 수용의 단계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러한 그 감정의 변화는 단순한 심리 반응이 아니라 의식과 감정과 기억의 구조를 재구성하는 고통스러운 통과 의례이기도 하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감정들이 이성적으로나 의지로 조절되거나 통제되지 않는 데 있습니다. 감정은 신체에 각인된 화학 반응이자 생존의 전략으로 작동하는 고종 구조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억누르거나 부정한다거나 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잠재의식과 신경계에 지속적으로 누적되어 교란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한 이해나 긍정적 사고보다 감정을 해체하는 구체적인 실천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정의 구조는 정보가 기억과 감정으로 그리고 신체적 반응으로, 이것이 이제 신체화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재해석으로 구조화되어 있으므로 이것을 분리하고 감정만을 자각으로 시냅스의 가소성이라고 하는 두뇌의 기능으로 해체, 와해해야만 환자는 더 이상 감정에 매이거나 미래의 불안에 흔들리지 않고 지금 이 순간 살아있는 자신을 느끼게 됩니다. 결국 감정은 해소하는 것이 아니라 와해되어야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통의 진짜 원인이었던 감정에 대한 집착, 이것이 사라지고 되면 그 자리에는 비로소 수용이 일어납니다. 감정의 해체 없이 오는 수용은 거짓과 위장이며 그 기저에는 불안과 절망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암 진단 후에 다양하게 분출되는 감정 파편들에 휘둘리지 않도록 하여 저절로 치유 호르몬이 생성되도록 하여서 감정 치유를 하는 것이 회복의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